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공을 치다 보면은 슬럼프라는 게 이렇게 말씀을 들어봤을 겁니다. 요즘은 내가 좀 슬럼프에 빠진 것 같아요. 내가 오늘 요즘에 좀 공이 잘 안 쳐지고 좀 이상해요. 그거를 가지고 슬럼프가 왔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고 또 주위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무엇을 하든지 다른 운동도 그렇고 우리 파크 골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뭘 할 때 취미나 특정적인 거 뭘 할 때는 꼭 이런 슬럼프라는 게 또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한 번쯤은 이런 경험들을 아마 해 보셨을 겁니다. 그걸 가지고 오늘은 어떻게 하면 슬럼프를 조금 탈피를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치다 보면은 매일매일 우리 파크 골프라는 게 이게 공을 치잖아요. 이 공을 치는데 이 공이 둥굽니다. 우리는 공이 둥글고 이런 클럽을 가지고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C샷부터 시작해서 어프로치 샷, 세컨 샷, 퍼팅 이걸 가지고 다 해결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각을 가지고 이 둥근 공을 가지고 그 요소 요소에 우리가 하면서 동작들을 하면서 운동을 하는 그 스포츠입니다. 파크 골프가. 그래서 이 둥근 공이라는 거는 쳐봐야 그 결과를 알 수가 있고 끝까지 끝나봐야 그 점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이 매일매일 잘 칠 수는 없는 거예요. 잘 치는 날도 있지만은 또한 아무리 실력자라고 해도 또 안 되는 날도 있어요. 이게 보면은. 그런데 이게 그렇게 이제 되다가 잘 되다가 잘 되다가 안 되고 또 안 되다가 또 잘 되고 잘 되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있는데 이럴 때마다 이제 계속해서 이제 공이 또 안 될 때가 있어요. 한 며칠을 많게는 2, 3일. 아무리 해도 공이 이상하게 안 되고 막 그런 오기만 하면 자꾸 짜증나고 이제 공이 안 되다 보면은 약간 좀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슬럼프가 왔는 것 같다, 막 이렇게 이제 말씀들을 하실 겁니다. 저 또한 저도 그런 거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그 슬럼프가 왔다고 그래서 그냥 좌절하고, 아이 그만 때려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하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고 한데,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가지고 돈벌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서 좋은 취미 활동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슬럼프가 올지라도 가려 올지라도 이런 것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슬럼프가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편합니다. 편해요. 그래서 슬럼프가 오게 되면은 누구나 이제 공이 약간 치기 싫어지고 흥미가, 재미가 약간 없어지게 될 수도 있어요. 있어요. 그렇지만 슬럼프가 오면은 또 어떠한 또 말들을 하시냐면은 이제 장비, 이렇게 가령 클럽입니다. 이 클럽이고 공인데 우리는 이 두 가지인데, 공이 나빠서 싸구려 공이라 안 쳐진다, 클럽이 싸구려 클럽이라 안 쳐진다, 이렇게 이제 장비 탓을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변명을 이렇게 뭐뭐 때문에 라고 이렇게 안 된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십니다. 좋아요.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제일 밀착된 우리가 기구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안 되면 이제 막 가까운 이제 것부터 이제 탓을 하기 시작합니다. 탓을 하기 시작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변명에 이제 불과한 것 뿐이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파크골프 슬럼프는 기술적인 거, 우리가 공을 잘 치는 거. 자, 우리가 공을 잘 치시는 분들은 공을 잘 쳐가지고 슬럼프가 오지도 않겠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그렇지 않아요. 공을 잘 치시는 분들도 그에 따른 또 공을 더 잘 치기 위해서 이렇게 또 하니까 거기에 대한 또 슬럼프가 와요. 자기의 실력은 예를 들어서 자기의 실력은 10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8, 9에 다다르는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항시 이제 8, 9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어느 날 치다 보면은 막 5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도 거기에 나름대로 또 슬럼프가 오는 거예요. 공을 못 쳐서 뭐 그런 게 아니고, 못 치면 못 치는 대로 오고 잘 치면 잘 치는 대로 이런 슬럼프라는 게 한 번씩 두 번씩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거를 그냥 즐기세요. 즐기면은 그게 이제 슬럼프라고 생각 안 하고, 아, 치다 보면은 이런 상황들도 경험을 하고 지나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 이제 기술적인 거 또한 이제 정신적인 거, 우리가 정신적으로도 이렇게 오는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막 이 생각이 이런 걸로 이제 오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오기도 하고, 기술적인 거에 의해서 슬럼프가 올 수도 있고, 또 정신적으로 이렇게 정신이 잘 안 돼 있을 때 그런 경우에 우리가 또 슬럼프도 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또 정신적, 기술적 이렇게 두 가지가 같이 함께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함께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물론 이제 기술적인 거는 우리가 기본 자세를 처음부터 점검을 하는 거예요. 기본 자세. 기본 자세는 뭐 그립 잡는 것부터 이겠죠. 그립 잡는 것부터 점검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기본 자세를 점검을 하면서 자신이 정신적인 거는 자신에 대해서 믿음과 잘 할 수 있다는 거, 그걸 강인한 정신력을 가다듬어야 돼요. 정신력은. 그래야지만이 이런 슬럼프를 지혜롭게 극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이렇게 빠지게 돼 있는 거예요. 빠지게. 일어나지 못하면은 이제 빨리빨리 딛고 일어나야 돼요. 위기 슬럼프가 오면은. 그러면서 동반자들하고 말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그 말을 하는 가운데에서 우리가 그런 것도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동반자도 자기의 경험을 또 말을 해줘. 옆에 있는 동반자, 또 옆에 있는 동반자. 나도 그래. 나도 그때 어떤 때 그렇게 왔었어. 그러면 어떻게 때 하면 나도 그때 그래서 좀 힘들었지만은 해가지고 또 정신력을 또 가다듬고, 자세 같은 걸 다시 가다듬고 했더니 좀 괜찮아, 금방 좋아지더라. 이렇게 경험담을 들으면서 또 풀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풀어가고, 파크골프는 이상하게도 공 앞에만 서면은 이렇게 욕심이 나요. 욕심이. 잘 치고 싶겠다는 마음, 그런 욕심이 납니다. 그래서 이 욕심이라는 게 부리는 순간, 나는 순간 긴장이 돼. 또 몸에 이상하게. 자신의 몸에 긴장이 돼가지고 이 샷이 정상적으로 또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정신적으로 이렇게 흔들린다는 거죠. 흔들려. 그래서 실수를 하게 되고, 또 실수가 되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또 스트레스가 또 이어져요. 스트레스가 이어지면은 또 공이 또 잘 안 쳐지니까 또 막 공이 치기 싫다 막 이렇게 또 합니다. 그러나 취미나 운동으로 하는 우리 파크 골프는 스트레스를 받아서는 안 되며 마음으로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파크 골프를 즐길 때 결과도 좋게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 알면서도 우리가 뻔한 거잖아요. 이게 제가 말로는 이렇게 하면서 저도 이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저도. 누구나 다 이렇게 겪어요. 이렇게 뭐도 하다 보면은 다 겪는데, 그럴 때마다 빨리빨리 딛고 일어나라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그 긴 슬럼프에 빠질 수가 없게 되고, 빨리빨리 또 좋은 생각을 가지고 또 운동 또 열심히 하고 재밌게 즐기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우울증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뭐 우울증이 누구나 다 우울증도 이렇게 한 번씩은 지나가요. 근데 그 우울증이 많이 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사람이 있거니와 또 마음속에 이제 우울증이 또 있어요. 그거를 약간씩 이제 스쳐가는 거죠. 아, 나는 이제 우울증이 왔어도 내가 이겨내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울증을 금방 또 딛고 일어나는 사람이 있거니와 이렇게 겉으로까지 막 이렇게 표출이 되면서 나는 우울증이라는 환자야, 이렇게 누가 봐도 딱 그렇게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사람이라는 거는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강인한 그 정신력을 가지고 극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분명히 그런 슬럼프에 빠지지 않고 빨리빨리 거기를 탈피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스윙은 <clears throat> 모든 스윙이나 샷을 성공을 위해서는 기본 자세, 기본 자세, 스탠스, 이렇게 서는 거 스탠스고, 몸의 정렬, 우리가 깃대에 대해서 몸의 정렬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잘 취해줘야 돼요. 목표 방향으로. 그 다음에 이제 그립도 이렇게 잘 잡아줘야 되고, 이런 걸 잘 점검을 해야 돼요. 기본적인 거, 우리가 파크 골프라는 스포츠를 하잖아요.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가 분명히 있다고 그랬죠. 이거를 항시 공을 칠 때 그런 마음을 항시 가지고 그런 걸 점검을 하면서 칠 때 공도 잘 쳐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기본 자세 이런 걸 무시하고 그냥 공을 때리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툭툭 그냥 개념 없이 그렇게 치면은 이런 슬럼프라는 그런 상황들이 와서 좀 힘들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립 잡는 거 이런 걸 다 점검을 한 후 잘 할 수 있다는 생각, 잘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긍정적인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하면서 백스윙을 시작하여 다운스윙 임팩 지점을 통과하여 피니시 자세를 이룰 때까지 클럽과 신체의 균형을 유지해야 됩니다. 균형을 유지하면서 스윙을 할 때 우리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방향과 거리감도 좋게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경험보다, 경쟁보다, 경험이 아니고 경쟁보다 우리가 즐기려고 할 때, 우리가 파크골프를 치면서 동반자들하고 이렇게 막 경쟁의식을 많이 가지고 하면은 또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또 약간씩 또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즐기려고, 파크골프를 즐기려고 할 때 좋은 공을 칠 수가 있으며, 이렇게 즐기는 마음으로 경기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스트레스도 이겨낼 수가 있으며 슬럼프라는 그런 위기도 쉽게 이렇게 탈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슬럼프가 올 때는 지혜롭게 잘 풀어나가야 돼요. 풀어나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 파크 골프라는 것은 실력, 연습 없이 높은 실력을 바라는 것은 부질없는 기대를 갖는 것입니다. 초보자들은 실력이 중요하지만은 공을 잘 치는 사람들은 실력보다는 실력에 맞는 이렇게 매너들을 지킬 때 더 우리가 실력자라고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공을 잘 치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또 매너 없는 운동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볼 때 초보자들보다도 더 이렇게 눈에 인상이 찌푸려지고 그런 마음들이 들어가요. 저 사람 공 잘 치는다고 이렇게 봤는데 진짜 매너는 완전히 꽝이더라. 이런 말들을 더 쉽게 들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을 잘 칠수록 더 모범이 되고 더 매너와 에티켓 이런 것들을 더 모범이 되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실력도 있고 공도 잘 치고 매너도 좋고 이런 소리를 듣는 게 실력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을 치면서 실수를 하였을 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정신력을 가다듬을 필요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정신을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공을 치다 보면은 슬럼프라는 게 올 때 어떻게 빨리 탈피를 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